안녕하세요, 진주건호입니다. 저는 서해 원산도에 위치한 아라한호를 타고 한 40분 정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7시고요. 이제 본격적인 또 서해 갑오징어 낚시 재밌게 한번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8호인데? 수심 깊네. 자, 수심 체크하려고 담궜는데 바로 한 마리 나오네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그냥. 사이즈가 많이 좋아졌네요, 그래도. 자, 첫 캐스팅에 수심 체크하려고 담궜는데 나인티닉스 아지 나왔습니다. 자, 채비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오늘 채비는요, 나인티닉스 알파 시온에어 로드 들고 왔습니다. 7점대 릴 연결했고요. 0.85 합사입니다. 리더줄은 2.5로 한 70cm 정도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단차는 한 15cm 단차를 주고 먼저 18호 봉돌로 연결했습니다. 가지줄을 한 5cm 정도 이렇게 저는 연결했습니다. 뭐 직결에 가까운 짧은 가지줄 채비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물때는 한물입니다. 서해 기준입니다. 서해 기준. 자, 먼저 이 녀석 수심 먼저 한 마리 했던 아침은 확실히 아지가 반응이 좋네요. 오늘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카운팅하면서 재밌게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서해 첫 갑오징어 낚시입니다. 저는 쭈갑 낚시 말고요, 오늘은 또 갑오징어 낚시만 집중적으로 공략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라한 선장님께서는 갑오징어 사이즈를 보고 움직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제는 제일 많이 잡으신 분이 한 40마리 정도라고 해요. 오늘 50갑, 예, 오늘 뭐 목표가 있다면 요런 사이즈들로 한 50갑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지 않을까. 여기는 아라한호 선장님은 밥 먹는 시간 따로 정해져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알아서 밥 드시고 계속 라인만 잡아 주시려고 합니다. 남쪽은 아직 패딩까지는 아닌데 여긴 패딩이 필수다, 필수. 오, 뒤에 나왔어요. 오, 나이스. 갑오징어 한 마리 나왔네요, 저 가운데서. 오, 제일 뒤에도 한 마리 나왔어요 지금. 아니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오, 사이즈 좋다. 안녕하세요. 쭈꾸미 낚시한 지 몇 년 됐는데 쭈꾸미와 다르게 갑오징어 낚시는 늘 어렵네요. 자, 아무래도 이 갑오징어는 조금 스킬이 요하는 낚시이긴 합니다. 알면 알수록 그래도 재밌게 잡아드릴 수 있고, 맛 또한 뭐 저는 뭐 두 종류에서 제일 맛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아, 묵직하네요. 아, 좋습니다. 방금 입질은 쪽쪽이 아닙니다. 그냥 올라타 있네요. 뭐 쭈꾸미일 수도 있고 갑오징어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잡을 때마다 어떻게 입질이 왔고 어떤 패턴으로 왔는지 세세하게 하나하나 그냥 말씀드릴게요. 뭐 잡는 것만 계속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자, 열쇠고리 하나 나왔네요.
갑오징어 입질을 모르겠다. 고노님 뭐 로드 한 대 추천해 주세요. 그냥 이거 사세요. 이거 제가 뭐 이거 사라 마라 이렇게 잘 안 하거든요. 감도 미쳤어요. 이거는 뭐 2절대인데 67g, 부품들 막 미쳤습니다. 스펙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되고, 이름이 뭐예요? 알파 C1 에어라는 로드입니다. 네이버에다가 19 hooks rod 이렇게 쳐보세요. 이게 9대1 액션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9대1 액션. 구명조끼는 루어 팩토리, 루어 팩토리. 이게 다른 거는 이게 좀 볼록하잖아요. 그래 불편해. 근데 이건 납작해요. 거상코리아의 관계자님께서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비가 와도 안 터진다. 그리고 허리에 바짝 달라붙어서 편하다. 자, 두 번째 포인트 두 마리 잡고 이동했습니다. 18호 봉돌에 가지채비 5cm입니다. 야, 수심 겁나 깊어요. 아직도 내려가네. 자, 이제 바닥 찍었습니다. 18호. 와, 깊다. 자, 집중할게요. 여기 수심은 30m가 좀 넘는 것 같아요. 가비는 야광봉돌을 잘 안 쓰나요? 써도 돼요. 상관없습니다. 저는 뭐 그렇게 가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수중 카메라 제 걸로 테스트를 해보니 야광봉돌을 많이 잡는다. 그건 뭐 기정사실입니다. 저는 또 역설적으로 관심을 끌 수 있는 봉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쓰면 좋다, 안 쓰면 안 좋다, 저는 이런 개념보다 관심을 끌 수 있다. 쓰면 더 좋을 수도 있겠죠, 쓰면. 근데 금액은 조금 더 올라간다. <laughs> 근데 야광봉돌이 아니어도 잘들 잡으십니다. 봉돌을 잡고 올라오든 뭐가 됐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필이 된다, 어필이 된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텅스텐 봉돌이랑 일반 봉돌이랑 조과 차이가 있을까요? 그런데 조과 차이를 놓고 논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걸로 조과 차이가 나면 전부 다 텅스텐 써야 돼요. 텅스텐을 썼을 때와 일반 봉돌을 썼을 때의 이점들, 좋은 것들이 뭐냐 생각해보면 일반 봉돌보다 텅스텐은 부피도 작고 무게도 나가고 하니까 어때요? 조류 영향을 덜 받겠죠. 침강 속도도 빠르고 무게감으로 이게 끝보기로 뭐 끝보기 아이고, 아무튼 뭐 그렇게 잡는 낚시라고 합시다. 빨리 내려가서 조류의 영향을 덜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텅스텐이 더 훨씬 유리하겠죠. 많이 잡을 수 있는 확률적으로 이제 이런 환경들에 있어서 더 이점들이 많은 거지, 그 이점들이 많다고 내가 갑오징어를 더 많이 잡을 수 있냐, 조과 차이가 달라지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런 것들이 문제고 이런 게 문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런 것들이 문제지, 이 뽕돌 하나로 조과 차이가 달라진다, 뭐 아주 혁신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언젠가는. 근데 지금은 사실 뭐 일반, 저는 오히려 뭐 돌 가지고, 무거운 돌 가지고 달아도 되지 않을까요 생각도 해요. 그래서 그런 차이입니다. 자, 지금은 방금은 올라타 가지고 한번 쫙 길게 가져갔어요. 얘는 이런 친구들은 뭐 쭉 빠졌다. 아씨, 빠졌나? 빠진 것 같아요. 탁 하고 빠진 느낌 났는데 빠진 것 같아요. 갑오징어였긴 합니다. 아까 설명하다가. 자, 그 증거를 제가 요렇게 보여드리면 되겠죠. 자, 쭈꾸미 살 아니고 여기 갑오징어 살. 아, 이게 그 설명충이 참 어려워요. 이 설명이 낚시한다는 게. 방금 입질은 액션을 주려고 살짝 리프팅 하려고 살짝 드는데 따라오다가 다시 텐션 유지하니까 어떻게 다시 지가 쭉 가져가요. 그럼 뭐야? 힘이 없는 애야. 힘이 없다는 건 뭐야? 작은 사이즈일 수도 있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정답이 아니에요. 그냥 추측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네, 60m권 수심 MH rod인가요? H rod가 적당한가요? 아, 제가 전문가 입장에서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 땡빠님, 이런 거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 뭐 이상한 얘기들을 늘어놓는 사람들도 많더라고. 자, 로드는요 MH냐 H냐에 따라서 이게 결정되는 것들이 아니야. 모든 것들을 그걸로 다 똑같은 로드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회사마다 뭐 그 공장마다 제조사마다 그 걔네들 공법에 그런 걸 알려주진 않겠지만, 그래서 뭐 몇 톤 카본으로 어떤 거랑 섞었냐, 그 카본에서 낚싯대는 무조건 세분화야. 그것도 이호정이 뭐예요? 테이프가 어디서 내가 힘세를 어디서 줬냐, 여기서 줬냐, 여기서 줬냐, 여기서 줬냐, 이거에 따라 다른 거예요 또. 그럼 여기서 또 뭐가 있겠어요? 이제 액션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말씀하신 거. 그러면 이게 만약에 레귤러야. 굉장히 이게 연질연질한 로드란 말이에요. 근데 이 연질연질한 로드에서도 액션은 나뉘어지는 거예요. MH로도 갈 수도 있고 뭐 H로도 갈 수도 있고. 근데 피아노 뭐든 기타를 치시는 분들도 알겠지만 화음이라는 게 있어요. 도미 솔. <laughs> 아, 이제 음악까지 가버리네. C 코드가 나오려면 이 도미솔이라는 이 세 개를 같이 눌러야 상대방이 들었을 때 아, 아름답다라는 소리가 들린단 말이죠. 로드도 똑같아요. 뭘 목적을 가지고 로드가 만들어졌을 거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이 로드의 액션을 울트라 라이트로 줄 수도 있는 거고, 뭐 그런 로드들이 ultra light, light대로 가겠죠. 비슷비슷하겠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제가 그 로드를 모르는데, 그 로드가 어떤 로드인지도 모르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MH가 맞아요, H가 맞아요 라는 그 말이, 그거는 뭐 사기지, 사기. 얘 같은 경우는 액션이 9대1 액션이에요. 액션으로 따졌을 때는 미디움대, 뭐 medium H대 이렇게 또 뭐 만드신 분이 뭐 나인투스 대표님께서 저희는 MH대요 라고 하면 MH대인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는 한 30m권까지는 뭐 컨트롤이 되겠지만 60m권에서 이걸 쓴다? 저는 비추예요. 그러면 똑같은 MH인데 그것도 MH고 안 맞잖아요, 그죠? 그 회사마다 목적을 가지고 나온 그 로드의 소재와 힘새의 그런 스펙에 맞게끔 빳빳한 데를 사용을 해라. 근데 그냥 빳빳하면 되냐? 뭐 예를 들어서 티탄이 아니야. 아까 얘기했던 대로 뭐 solid야. 예를 들어 all carbon이야. 이러면 또 얘기가 또 달라져. 아니 all carbon인데 그리고 뭐 한 높은 톤수를 감았어. 고탄수로 감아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그런 빳빳한 대라 해도 운영이 안 돼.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뭐다? 전용대를 사용을 하세요. 그 만든 제조사에서 뭐 갑오징어 대다. 그럼 갑오징어 대에 맞는 전용대에 좀 빳빳한 데가 있고 연질연질한 데가 있고 중경질 대가 있고 뭐 굉장히 또 세분화 될 거예요. 조금 빳빳한 데, 허리도 빳빳하고 허리도 짱짱하면서 팁만 먹는 뭐 팁 런 대 뭐 이런 로드들도 뭐 그렇게 우리가 얘기를 하죠. 스피닝 대지만 뭐 베이트도 이제 그런 성질을 가진 로드를 사용하는 게 좋다. 예를 들면 뭐 다이와 마루이카 이런 로드 허리 좋잖아요. 팁은 어때요? 이게 이제 그 다이와 걔네들이 가지고 있는 공법이죠. 한국에서 그런 로드를 못 만들잖아요. 어떤 회사가 됐건 그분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인 거예요. 그게 기술이에요. 우린 그걸 뭐라 그러냐? 아, 좋은 로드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냥 이 로드 좋다. 이건 좋은 로드야. 이렇게 우리가 이제 판단할 수 있다. 그래서 MH대를 쓰시든 H대를 쓰시든 어떤 로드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그걸 직접 담궈보고 흔들어 봐라. 바닥에서 내가 운영을 했을 때 힘새라든지 내가 운영단에 있어서 가능하겠다 하면은 그 로드 스펙이 맞는 거겠죠. 근데 제가 감히 MH를 쓰세요, H가 맞아요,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얘기. 그걸 뭐 제가 지금 저분한테 사기치는 거야. 내가 뭐 그 로드도 모르는데 그게 MH대를 쓰는 게 맞죠? 뭐 H대를 쓰는 게 맞죠? 그게 무슨 말이야 그게. 안 그래요? 그냥 저는 뭐다 팩트 폭행만 한다. 그냥 팩트 폭행만 합니다. 어종에 맞게 낚싯대 스펙을 보고, 네, 추부와 중량에 맞게 수심 깊은 곳에서 사용하면 가장 좋습니다. 진주거노님, 그게 참 초보자님들은 어려워요. 근데 그런 스펙을 본다라는 게, 우리 전문가 이제 낚시를 많이 해본 뭐 그런 사람을 전문가라고 이제 칭하면은, 초보자님들이 이제 추부화를 보고 어떤 로드를 사용해야 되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어종에 맞게 스펙을 본다라는 게 정말 어려운 것 같아. 자, let's go. 자, 방금은 무게감으로 잡았습니다. 딱 붙어 있었어요. 그냥 뭐 쪽쪽하는 입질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그냥 딱 붙어 있었어요. 딱 텐션 잡고 있어 보면 뭐 알 수밖에 없죠. 자, 사이즈 좋습니다. 와, 사이즈가 진짜 많이 커졌네요. <laughs> 나이스. 자, 방금은 쪽쪽 했습니다. 방금은 쪽쪽 가져갔어요. 자, 이런 다양한 패턴들의 갑오징어 입질이 이렇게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이 힘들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나중에 알고 나면 예, 재밌는 낚시입니다.
자, 나왔습니다. 지금 원래 좀 더 멀리 나가려고 했는데 멀리 못 가고 지금 여기 있는 거래요. 아, 뽀빠이니. 자, 붙어있네 또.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참 쉽죠. 패턴이 되게 단조롭네요 여기. 자, 또 한 마리. 자, 얘는 좀 일단 뭐 못 잡은 사람들 주고. 대부분은 올라타 있는 거 아니면 쪽쪽 가져가는 거 많이 입질 들어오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자, 방금도 쪽쪽 좀 작은 녀석일 것 같아요. 좀 너무 확실하게 짝짝 가져가니까, 그죠? 확실하게. 갑오징어는 좀 작은 녀석들은 입질이 조금 시원시원하게 와요. 자, 방금은 좀 살짝 올라타 있었어요. 자, 여기는 또 사이즈가 좀 작네요, 여기. 자, 방금은 올라타 있었어요. 그냥 묵직하게 붙어 있었어요. 세 번 확인했습니다. 세 번. 얘는 사이즈 나오지, 이런 것들은. 붙어 있는 애들은. 자, 이렇게 사이즈 나오죠. 자, 붙어 있는 애들은 이렇게 사이즈 큽니다. 또 붙어 있네. 자, 붙어 있는 것들은 사이즈가 지금 좋은 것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네요. 자, 얘는 그냥 평균. 자, 지금도 쪽 가져갔어요. 쪽. 한 번만 쪽 가져갔어요. 한 번만. 자, 내추럴 아지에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아, 쫀득합니다. 네, 딱 붙어 있는 입질. 요런 입질들은 사이즈들이 좋을 수밖에 없죠. 와, 확실히 묵직하더라고. 자, 확실히 묵직하더라고요. <laughs> 가라, 가라. 아, 좋아요. 딱 붙어가지고 그냥 아주, 예, 이거 얼마나 좋으면은 꽉 안고 있네. 꽉 안고 있어. 아, 너무 좋아, 이 손맛. 아, 좋습니다. 자, 정확하게 꽉 안고 있습니다. 애기를 요렇게. 아, 좋아요. 오, 야광이 나왔는데, 야광이 사이즈 대박. 겁나 큰 거, 제일 큰 거 같아. 축하합니다. 어우, 얘는 쫙 붙어 있었어요. 사이즈 좋네요. 오우, 자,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얘도 쫙 붙어 있었어요. 야, 다 묵직묵직해 진짜. 어우, 얘는 배불뚝이네 약간. 자, <laughs> 어우, 다 붙어있네 여기. 어우, 한 마리 쪽쪽하는 거 빼고. 크다 크다. 와, 자, 사이즈 좋네요. 와, 엄청 커졌대. 빠졌다. 와, 방금 뽕돌 잡고 있던 빵이. 와, 따라오다가 이런 걸 이제 진짜 뽕돌 잡고 있다가 이 놓은 겁니다. 확실합니다. 잘 따라오다가 팍 하고. 야, 뭐 멀리 도망 안 갔으면 또 오겠죠. 아, 좋다. 우후. 짜잔. 초보 조사님들 갑오징어 하신다면 좀 힘든 낚시가 되는 그런 날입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노을도 심하고 텐션을 유지하기가 좀 아마 힘들지 않을까. 딱 붙어 있었어요. 사이즈가 엄청 커졌어요 다. 와. 자, 아, 좋습니다 사이즈. <laughs> 아침에는 나인틴훅스 아지 전갱이가 잘 나왔고요. 오후에는 이 수박으로 하고 있는데 뭐 수박으로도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자, 올라탔어요. 아, 묵직합니다. 오. <laughs> 야, 이 깊은 수심에서 올라오는 이 묵직함. 아, 얘는 사이즈가 깊은 수심에 나왔는데도 좀 작은 사이즈. 자, 또 왔어요. 자, 두 마리째. 아, 묵직묵직합니다. 얘도 좀 전에 잡았던 사이즈 고대 고만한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오오오오오. 야, 빵빵하네요. <laughs> 야, 자, 아침에 사용했던 이 아지 내추럴 계열 요걸 다시 넣어볼게요. 왔어요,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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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묵직해요. 아, 진짜 45m 갑오징어 매력이 있네요. <laughs> 아, 진짜. 와. 왔어.
오케이. 오, 사이즈가 이건 큰데? 이야, 씨, 안 감긴다. 오, 자, 좋습니다. 얘는 그냥 사이즈 준수하네. 왔다. 오케이. 어우, 매력있네요. 아, 아직 일 잘하네요, 확실히. 우와, 돼지갑이다. 우차차차차. 오, 나이스. 아주 미세한 감도까지 좋은 로드는 진짜 좋은 로드예요. 와, 나이스합니다. 아, 좋아. 오우, 묵직해. 엄청 묵직하다, 이번 건. 큰가 보다. <gasps> 와. 자, 와, 사이즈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와, 대박이네. 오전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여기를 못 왔어요. 근데 처음부터 여기서 만약에 끝까지 했었으면 아마 이런 사이즈들로, 야, 그래도 마리수 하지 않았을까? 오, 얘 봐, 붙어있어 그냥. 와, 묵직묵직합니다. 와, 자, 올라옵니다. 우짜짜짜짜짜.
자, 나이스.
자, 사이즈 좋네요. 야, 진짜 크네. 수심이 깊어서. 자, 아, 좋습니다. 아, 왔는데. 아, 방금 왔는데. 자, 노편집으로 바로 잡아낼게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그렇지. 좋아요. 방송을 아는 갑오징어죠. 아, 이 유튜브 각을 아는 이 갑오징어들이라니까. 아, 확실히 쫀득쫀득해요. 한번 빠진 것들은 절대 어디 안 갑니다. 무조건 스테이 가져가면 다시 올라타 있습니다. 근처에 있으면. 자, 붙었죠. <laughs> 오케이.
자, 오늘 바람, 노을, 요런 것만 아니었으면 좀 더 좋은 포인트에 가서 할 수 있었는데 오늘 여건이 좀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안쪽으로 피해서 낚시를 계속 했었습니다. 점심 먹고 바람이 좀 잠잠해지고 노을 조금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쉬지 않고 하고 있는데 뭐 사이즈들 나쁘지 않습니다. 뭐 그래도 어제 많이 잡으신 분만큼 오늘도 뭐 그만큼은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뭐 재밌게 우리 또 진주거노 구독자님들과 똑배로 재밌게 낚시했고요. 저는 또 서해 갑오징어 낚시 계속해서 좋은 영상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laughs> 나이스.